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미얀마에서는 41년 전 광주처럼 현재 시민들에 대한 무자비한 인권 탄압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부 독재에 맞서서 민주, 인권, 평화의 공동체를 이뤄낸 5.18이 올해는 더욱 뜻깊게 다가오는데요. 그렇지만 그날의 진실을 왜곡, 폄훼하는 시도도 여전합니다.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1980년 5월 당시의 아픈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전일빌딩. 가슴에 태극기를 단 한 무리의 학생들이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총탄 자국이 지금 났잖아요. 알겠죠? 이렇게 스쳐간 자국도 총탄으로 맞고.
책으로만 어렴풋하게 배운 5.18. 건물 곳곳에 선명한 총탄의 흔적은 그날의 광주의 아픔을 생생하게 느끼게 합니다.
눈으로 보니까 더 그때 끔찍한 상황이 더 잘 느껴지고 또 이렇게 조성된 이 장소 자체가 더 그런 거를 잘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공포와 분노, 나눔과 사랑 등 80년 당시 계엄군에 봉쇄돼 전하지 못했던 아픈 사연들. 빵 포장지에 오롯이 담겨 올해도 전국 곳곳으로 배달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광주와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미얀마의 참상을 전달하는 엽서가 동봉돼서 의미를 더합니다.
그때 우리 5.18과 상황이 똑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조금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80년 광주의 아픔과 진실을 배우고 알리려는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역사의 수레바퀴는 겉돌고 있습니다. 오는 10일 고 조비오 신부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으로 항소심 재판을 받는 전두환은 여전히 그날의 진실을 왜곡하고 있고 일부 보수단체들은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광주에서 집회를 예고해 5.18을 부정폄훼하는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40년 넘는 터울은 있지만 지구촌 한편에선 여전히 인권 유린이 자행되는 암울한 상황. 80년 광주가 이뤄냈던 민주인권 평화의 공동체와 연대의 소중함을 일깨우며 5월이 그렇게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